이번 문제는요, 이천십구 년 구월 삼십오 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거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자, 얘들아, 일 번을 보니까요, examine이 있어요. examine. 얘가 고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근데 전치사가 나왔으니까 우리 무슨 생각해요? 전 명구다라는 생각을 하시겠죠? 맞아요. 동사에 ing가 붙고, 그럼 얘들아, 뭐를 고찰하는 거 없이? 왜, 의, 주동이잖아요. 왜 우리가 습관적으로 하는지, 뭐를? 우리가 하던 것을 왜 습관적으로 하는지, 또 왜 생각하는지, 우리가 하던 생각을 왜 계속 이렇게 습관적으로 하는지에 고찰하는 거 없이 많은 우리들은 그냥 우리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은요, working. 얘를 to work라고 썼을 때 맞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 안 되죠. 자, 얘들아, 시간이 나왔죠, 얘는. 이게 하나의 표현인데요. spend 나오고 시간 나오고 뒤에 브이아이엔지가 뜹니다. 그럼 시간을 브이아이엔지 하는데 보내다라는 뜻을 가지게 되는데요. 자, 요 시간 앞에 우리가 it takes 이거를 본 적이 있기 때문에 뒤에 to부정사 나오면 시간이 to부정사 하는데 걸리다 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앞에 시간 나왔다고 무조건 ing to부정사를 골라 쓰는 게 아니라 그 앞에 있는 동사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거를 좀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그럼 여기서는 뭐야? 왜 우리가 시간을 보내냐? 하루에 그 많은 시간을 일하는데 보내냐가 되는 거라 여기서 spend 때문에 ing 잘 썼습니다. 자, 삼 번을 한번 볼 건데요. 삼 번은 사실 얘들아, if가 딱 나오자마자 우리 친구들 무슨 생각해요? if하고 컴마가 나오면, if 주어 컴마 나오면 얘는 만약 뭐뭐라면이라고 해석이 될 거예요. 문장의 맨 앞에 나오면. 근데 if가 나왔는데 지금 동사가 나온 것 같은데 뭐가 없어요? 주어가 없죠. 왜 주어가 없을까요? 주어는 생략이 된 겁니다. 그럼 왜 생략시켰을까요? 이미 나왔기 때문에. 어디서? 사실 얘는 종속절이니까 주절은 여기 있잖아요. 이 주절의 주어와 종속절의 주어가 같기 때문에 얘는 생략을 시킨 거예요. 그럼 주절을 찾아서 가보면 여기에 we가 들어갔던 거죠. 그럼 if we까지 맞아요. if we. 자, if we까지 나왔는데 만약에 우리가, 얘들아, press가 뭐예요? 누르다죠. 그러니까 압박하는 겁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압박해요? 아니면 압박을 받아요? 자, 그런 질문을 대답하라고 압박을 하는데 받는다면 우리는 대답할 거예요. 왜? 압박을 받아야지 대답을 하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아, 이 pressed가 동사가 아니라 과거 분사였구나. 원래는 if we are pressed 이게 되는 건데, 자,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이 됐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주어, 주어가 똑같아서 생략을 시키고 어른 얘를 비동사로 바꾸고 ing를 붙이면 being이 되는데 being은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결국 접속사를 남겨둔 분사 구문이 됐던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어, 그 질문에 대답을 하라고 push를 받는다면 we may respond. 우린 대답할지도 몰라요. By saying 이렇게 말함으로써 요렇게요. 그럼 일단 삼 번도 맞는 말이 되겠고요. 그럼 우리 한번 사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얘들아, 사 번의 compel 동사입니다. 강요하다라는 동사가 돼요. 자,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compel은 강요하다라는 동사 외에도 목적어 나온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를 뜨게 된다라는 법칙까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to가 나왔는데 뒤에 동사가 없죠. 왜 없을까요? 앞에 있는 요 동사와 똑같기 때문에 생략을 시킨 거였습니다. 자, 일단 얘들아, 여기 이 생략된 부분 말고 이 동사를 살펴봤을 때 이 동사 과연 맞는 동사인가 한번 checking해 보자고요. 근데 아마 우리 친구들은 어, 사 번 앞에 어, 이거 선생님 belong to가 하나잖아요. to 뒤에 to 부정사 되게 잘 뜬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거예요. 맞습니까? 자, belong to는 어디 어디에 속하다라는 뜻이고요. belong to가 쓰이는 건 맞는데 belong to는 뒤에 이게 전치사라 전 명구가 떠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아니고요. 즉 belong to 부정사로 쓰신 게 아니었단 소리야. 그럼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 뭐가 보이냐? 앞에 명사가 나오고 명주동이 뜬 겁니다. 그 말은 여기에 that이나 which라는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된 거기 때문에 묶어 묶어. 우리가 속한 문화, 문화가 주어였기 때문에 동사에 s가 붙어야 됐다는 겁니다. 그럼 이 문제는 뭐예요? 동사를 정확하게 물어보는 수일치 문제가 됐었다. 정답은 몇 번? 사 번이 되는 거고요. 그럼 마지막 오 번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오 번은 이게 답이 아니더라도 문장 자체가 중요해. 자, it이 나오고 that이 나왔죠. 그럼 that절입니다. 자, that절이 어, in spite of가 뭐뭐에도 불구하고란 뜻이잖아요. 자, 우리가 우리라는 것은 우리의 문화에도 불구하고가 아니라, 우리의 문화에도 불구하고가 아니라 우리가 우리인 것은 뭐 때문이다? 자, 여기서 이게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라는 구문이 들어가면서, 자, 이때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들어가면서, 그럼 얘들아, 요 두 가지가 합친 건데 but 그러면 뭐예요? 우리의 문화 때문에 우리가 우리인 게 아니라 오히려 문화 때문, 저 바로 문화 때문이다 해서 in spite of와 because of의 이 접속사의 관계의 기능을 기능이 다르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거고요. 그럼 얘들아, 여기 있는 중요한 건 오 번에 이런 구문은 당연히 알아둬야 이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 문제를 풀 때는 얘가 부사입니다. 부사는 형용사랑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뒤에 있는 전명구를 수식해준다, 꾸며준다, 전치사를 꾸며준다라는 거, 수식어구를 꾸며준다는 건 부사밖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얘는 맞는 말이 되는 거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